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한강변을 소유해야 하는 이유, 도심개발은 필요한 곳에 양적 공급의 의미를 갖고 있다면 한강변 개발은 서울에 대한 질을 굉장히 개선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변이 굉장히 넓은 것 같지만 거기에 소유할 수 있는 면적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한강변을 소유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한강변의 독점권을 부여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이 시장 경제에서 독점이라는 말이 굉장히 위험한 말인데, 독점을 할 때 거기에 대한 이득 그리고 거기에 대한 혜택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한강변의 면적을 우리가 소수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꼭 소유권을 취득을 해야지만 여러분이 나중에 굉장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도심 개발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구도심 개발을 위한 신도시는 순환개발의 일환일 뿐이다. 그래서 이 신도시 개발 자체는요, 구도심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하나의 주택 공급일 뿐이에요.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있는데 너무 막혀요. 근데 너무 필요한 도로죠. 그래서 이거를 넓히려고 합니다. 넓히려면은 어쩔 수 없이 차단을 하고, 한계선을 차단을 하고 계속 넓혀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너무 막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우회도로가 좀 필요해요. 우회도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비로소 이렇게 4차선으로 완성이 되는데, 이런 도심의 확장을 위해서 도심에 떠난 차들이 일시적으로 돌아다니기 위해서, 돌아가기 위해서 만드는 게 하나의 신도시 개발이고요. 결국은 도심 공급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도심이 개발이 되는 거고, 이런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잘 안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A 노선, C 노선, 뭐 B 노선 이런 것들이 다 결국은 수원에서 도심에 모이게, 마석에서 도심으로 모이게, 운정에서 도심으로 모이게, 동탄에서 도심으로 모이게, 결국은 모든 생활의 활동들은 이 도심에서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노선들을 다 만들어 놓으면은 오히려 외곽들이 균형 발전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이것은 이 사람들이 살고 싶어서 일로 나간 게 아니라 어차피 여기에 들어와서 살고 싶은데 못 사니까 외곽으로 빠진 거고, 외곽으로 빠진 데에 있어서 교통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광역급행철도가 생기는 거죠. 근데 국회, 국토위, 도심복합개발 특례법까지 공청회를 하고 만들려고 하면서 국토부와 서울시장이 엇박자 없이 복합개발 특례법 제도에 동의를 한 이런 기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도심에 대해서 우리가 업무시설과 주거시설을 대거 공급하게 하는 어떤 특례법까지 지정을 하면서 도심 개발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도심 재개발 점차적 완화 지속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계속 접할 수가 있습니다. 뭐 신속 통합 나오고 모아타운 나오고 그리고 그게 매번 어떤 기간을 두고 접수를 받다가 이제는 수시 접수로 바뀌고 계속 완화하죠. 그리고 서울 반지하 공동주택 노후 기준도 굉장히 완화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규제 풀고 기간 줄이고 계속 공급한다라는 내용들을 우리가 심심찮게 접할 수 있는 기사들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강 개발의 필요성을 한번 볼게요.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추진 계획이 나왔죠. 자, 오세훈 시장 한강 중심의 글로벌 매력 도시 청사진 그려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추진 계획 발표. 그러니까는 뭐 좋은 말은 다 갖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로, 가장 핵심 단어가 규제 완화예요. 규제 완화로 한강 중심 성장 거점 조성 연계 및 주거지 혁신으로 도시 활력 견인한다. 우리가 노후도를 30년, 아까 도심 개발을 하기 위해서 규제 완화하는 것들이 노후도를 30년에서 20년으로 줄여가고 용적률을 높이면서 복합시설로 개발을 하고 한강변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규제 완화로 한강 중심 성장 거점 조성하고 주거지 혁신으로서 도시 활력을 견인하겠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은요, 뭐 좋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강을 스포츠 르네상스, 수상 스포츠 종목, 국제 스포츠 대회까지 유치를 하면 한강변의 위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계적인 사람들이, 세계에서 사람이 다 모이고 그렇게 됐을 때 한강변에 미개발지들이 있으면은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까요? 그런 곳들이 완화가 돼서 현재 도심 재개발이 30년에서 20년으로 줄어드는 것처럼 한강변에 있어서 이런 위상들이 높아진다라면 규제 완화가 굉장히 많이 추진이 되고 특별 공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 복합 개발이라든지 여러 방법을 통해서 한강변에 대해서 규제를 최소화해 민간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활력 있는 도시 공간을 창출하도록 돕는다라는 내용을 지금 담고 있는 겁니다. 자, 다 단조롭고 사유화된 한강변 주거지는 재건축에 대한 도시계획을 지원을 통해 공공성을 강화하고 리듬감 있는 도시경관을 만들 계획이다. 자, 35층 이하 한강변 15층 등 경직된 규제를 과감히 폐지하여 스카이라인은 다양하고 특화 디자인으로 경관을 차별화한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강변에 대한 가치가 엄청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심지어 어떤 기사까지 나오냐면 오세훈 그레이트 한강 핵심은 부동산 특혜 드러내. 그래서 요 내용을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그레이트 한강 개발 계획은 한강이 지닌 공공성을 살리기보다 한강변 주변 개발 계획을 통해 특정 소수에게만 이득을 돌려주는 방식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엄청난 지적이죠. 맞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지적이 나오면 이걸 바꿀 수 있습니까? 지적이 나오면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가 없어요. 특정 소수에게만 이익을 돌려주는 방식인데 이걸 어떻게 바꿉니까? 그 소유자들을 다 우리가 수용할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건 지적이 아니라 그냥 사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실이 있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함께 누리는 더 위대한 한강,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볼게요. 어마어마한 개발입니다. 잠실, 잠수교, 서울 링제로, 템즈강처럼 개발될 것 같아요. 암사 초록길, 곤돌라까지 설치하고 노들섬의 모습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주거지들은 이렇게 개발이 돼요. 주거지는 거기에 있는 소유자들은 상업시설이 근처에 있게 되고 문화시설을 접하게 되고 그 앞에 한강에는 수상 스포츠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생기게 되고 실내 스포츠 공간이 생기고 여가생활, 수변 조망, 어마어마한 시설들을 여기에 있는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한강에 접근하기 쉽게 진입로를 만든다라는 계획은 있지만 이 또한 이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매일 누릴 수 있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은 공공성 있게 개발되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한강변 주변은 그런데 이미 76%가 주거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이게 개발이 될 때 공공성 개발, 상업 복합적으로 개발된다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이득은 이미 76%의 소유자가 다 한강변 주변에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성 강화를 위해 규제 완화, 복합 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한강변 소유자 소수의 이익으로 돌아간다. 소수만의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강변의 소유권을 취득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